지금 일어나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런 것도 기독교인으로서 어떤 관점으로 좀 바라봐도 될까요?
그 댓글 많이 달릴 질문인데 <laughs> 둘 다 멈춰라. 둘 다 정당성 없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둘 다 해야 할 일은 힘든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 끼니가 갈 곳 없는 사람들, 잘 곳이 없는 사람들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일하게 하고 전쟁하는 것이 아니다. 둘 다 멈춰라. 전쟁에서 너희들이 잠시 이긴 것처럼 보여도 어느 한쪽이 결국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는 잘못된 것이다. 우리나라 일부 개신교인들 중에 어떤 특정한 국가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매우 잘못된 것이다. 그것은 성서의 뜻도 아니고 예수님의 정신도 아니다. 그것은 확실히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서 전쟁이 없어질 거라고 하는 생각을 혹은 적어질 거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이성과 윤리가 점차 발전하고 있고 전쟁과 폭력은 통계적으로 줄고 있다. 그런데 정말 그런가요? 전쟁이 더 정교화됐습니다. 우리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의 전쟁을 보고 있고 또 하마스하고 이스라엘 사이의 전쟁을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끔찍하고 절망스럽고 인간이 왜 그래야만 하는지 고통스럽죠. 기독교는, 성서는 전쟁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하고 있을까요? 다양한 말을 합니다. 이천 년 넘게 기록되어 온 성경이고 또 이천 년 넘게 지속된 기독교이기 때문에 이러저러한 전쟁에 대한 설명들, 주장들이 많습니다. 저는 오늘 그것을 잠시 정리해보고 기독교인이 전쟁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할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성서를 통해 보면 크게 세 가지 용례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가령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 같은 경우에는 한 사람의 개인의, 개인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전쟁, 은유죠. 전쟁에 대한 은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전쟁한다는 겁니다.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여기서 마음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누스인데 이성, 합리성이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마음 하면 주로 여기를 가리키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마음 어디 있니? 그러면 여기 있다고 그러는데 여기서 번역된 마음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옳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하는 그런 이성과 마음의 법이 있는데 다른 법이 있고 그 다른 법이 나를 죄의 법의 포로로 만든다. 내면에 일어나는 전쟁을 뜻하는 용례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용례는요, 초자연적인 차원에서 일어나는 전쟁을 가리킬 때 역시 사용됩니다. 대표적인 게 계시록에 있는 말씀들인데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미카엘과 미카엘의 천사들은 용과 맞서서 싸웠습니다. 용과 용의 부하들이 이에 맞서서 싸웠지만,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것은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볼 수 있는 전쟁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의 저자도 현실 속에서 그런 전쟁을 보는 게 아니라 초자연적 세력이 하늘이라고 일컬어지는 비일상적 공간에서 하나님의 천사인 미카엘과 미카엘의 메신저, 미카엘의 동료들과 용이라고 상정되는 사탄적 세력과 그의 동료들이 하늘에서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거죠. 은유입니다. 이것이 우리 현실 세계에서 일어나는 전쟁은 아니지요. 은유죠. 이 두 가지 이야기가 있고 마지막 세 번째, 실제로 이 땅에서 일어나는 전쟁, 나라와 나라 사이의 전쟁, 나라 안의 전쟁인 내전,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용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전쟁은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내가 완전히 하나님의 뜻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서 전혀 무리 없이 성령의 발걸음에 따라 살면 아무 문제 없죠. 근데 우리가 그렇진 않잖아요. 우리는 아무리 제거하고 싶어도 제거되지 않는 참 더러운 욕망도 있고 참 치사한 이기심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그냥 수용하지 않고 아, 이건 아니지 하고 맞서는 이성의 법, 양심의 법, 성령을 따라 깨우치는 지성의 법이 있으면 전쟁을 벌인다 그러면 그래도 그거는 일방적으로 굴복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상황이죠. 그리고 그 전쟁은 어떻게 보면 있어야 하고 그 전쟁에서 승리해야 하죠. 또 제가 말씀드렸던 두 번째 용례, 초자연적 세력이 하늘이라고 하는 비일상적 공간에서 일어나는 전쟁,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일어난 전쟁이라고 흔히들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절대주권이 실현되기를 고대하죠. 하나님의 천사인 미카엘과 그의 동료들이 힘을 내서 이겨주시기를 응원하죠. 이것은 은유에 관련된 이야기일 수 있죠. 문제는 나라와 나라 사이, 나라 내에서 일어나는 내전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에 관해서는 성서와 기독교 역사에서 굉장히 다양한 주장이 있었고 여러 목소리가 있었고 참 기나긴 논쟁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정말 이천 년 가까이 됐습니다. 이 논쟁과 전쟁을 바라보는 시각이. 그래서 제가 이 글을 생각하고 또 정리하면서 야, 기독교라고 하는 이 역사적 종교의 확장이 전쟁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새삼 뭐라고 할까요? 주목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로마 제국에서 박해받던 비합법 종교에서 합법 종교가 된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삼백십이 년 로마 제국의 공동 황제였던 콘스탄티누스 일 세가 삼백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경쟁자인 막센티우스와 로마시 근교에서 전투를 벌이죠. 그때 이 콘스탄티누스 일 세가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전투를 치르기 전날 밤 이 환상 속에서, 이 꿈을 꾸는 환상 속에서 갑자기 하늘에서 빛나는 십자가가 나타나더니 이 표시로 너는 승리할 것이다 라는 글자를 보게 되었고, 그 표시를 정말 십자가 모양의 군기를 만들어서 앞장세워 나가서 승리하였고, 이걸 통해서 박해받던 기독교를 공식 종교로 만들고 유일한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었죠. 그래서 기독교가 당시 지중해 세계의 최고의 제국이었던 로마 제국의 국교가 돼서 어떻게 보면 굉장한 성장을 단시간 내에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전쟁과 기독교의 역사가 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 거죠. 예수께서는 비천한 가운데서 태어났는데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그분을 섬기는 종교가 되었던 기독교는, 기독교의 확장은 전쟁과 그렇게 연관되어 있으니까요. 여하튼 기독교 역사에서 전쟁에 관련돼서는 크게 세 가지 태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평화주의라고 불리는 태도인데, 이 태도는 기본적으로 성경에 나온 예수 그리스도의 비폭력 무저항의 정신, 우리가 흔히 비폭력 무저항의 정신이라고 부르죠. 전쟁과 폭력을 철저하게 거부하는 입장이 바로 평화주의자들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굳게 믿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산상수훈에서 원수를 사랑해라, 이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악한 사람에게 폭력적으로 맞서지 말아라, 이 말씀을 말씀 그대로 지킵니다. 이것이 아마 초기 기독교에서는 주류 견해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는 것 같아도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 우리가 지금 지는 것 같아도 최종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에게 있다라고 믿으면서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몫이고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시고 의인을 부활로 이끄신다고 하는 그 믿음 그대로 산 사람들입니다. 평화주의자들이죠. 결과를 아예 계산하지 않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거지, 이러저러한 결과가 예상되니 이러저렇게 행동하자 하는 전략적인 사고조차 어떻게 보면 거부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이 평화주의자들은 이렇게 평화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만이 유일하게 평화를 구현하는 길이다. 그것이 가장 전략적으로 최선이다. 이렇게 주장하긴 하지만 말이죠. 이런 어, 입장에는 장점이 있고 또 우리가 우려되는 점 혹은 걱정되는 점 혹은 의문점이 있습니다. 요즘에도 그런 분들이 있나? 있습니다. 메노나이트라고 하는 분들, 퀘이커라고 하는 분들이 아주 유명한 평화주의 기독교 단체들이거든요. 노벨 평화상 받았던 걸로 기억하고 퀘이커들은. 어떤 장점이 있냐? 이것은 우리가 현실에 쉽게 타협하고 폭력으로 나아가는 길을 완전히 막아섭니다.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해라. 기독교인이라면 지켜라. 하나님을 신뢰해라. 정말 우리 뜨끔하죠. 계산하지 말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라. 뜨끔합니다. 핵단추를 미국이나 러시아 둘 중 누가 눌러도 온 지구가 멸망하게 된 이 상황 속에 비폭력 외에 다른 대안이 없다라고 하는 이분들의 주장이 일견 굉장히 설득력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 때문인지 신앙의 부족 때문인지 우리는 악인에게 맞서지 않으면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지 않는가. 우리가 힘을 갖고 있어도 그 힘을 포기하면 악한 자들에게 지배받고 고통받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떨쳐버리기가 참 힘들죠. 우리가 우리를 지킬 총이 있는데 칼을 가지고 덤비는 저 강도 같은 세력들을 앞에 두고 순순히 우리의 목숨과 재산을 빼앗겨야 하는지, 우리의 지성과 양심이 쌓아 올린 저 위대한 문명과 문화의 유산, 우리 사회의 공동체의 복지를 저 개걸스러운 욕망을 지닌 저 사람들에게 내줘야 하는지 참 어렵죠. 물론 이 평화주의자들이라고 해서 폭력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지 어떤 정의에 대한 부름을 외면하는 건 아니죠, 당연히. 그러나 이제 평화주의라는 말을 들으면 우리는 그런 걱정을 약간 하게 됩니다. 반대로 거룩한 전쟁 이론이 있습니다. 성전이라고 하고 이슬람에서는 지하드라고 하죠. 지하드라는 말 이슬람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면 안에 있는 선과 악의 싸움을 지하드라고 그런다. 그렇게 대답하는 이슬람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여하튼 거룩한 전쟁 이론, 거룩한 전쟁 생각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계시록처럼 초자연적인 세력이 비일상적인 세계에서 선과 악으로 완전히 나눠서 지금 싸우고 있다. 이 초자연적인 천상의 세력의 전쟁이 이 지상에서 그대로 벌어지고 있다. 이 전쟁에는 선과 악, 진리와 거짓, 아름다움과 추함이 이원적으로 나눠져 있지 타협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 그러니 변명하지 말고 이 거룩한 전쟁에 참여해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거룩한 성전, 거룩한 전쟁, 성전 이론가들입니다. 우리가 주저하는 것은 사탄이 제일 좋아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사탄적 세력의 대리자인 그들과 전쟁을 치러야 하고 우물쭈물하거나 물러나지 마라. 비겁한 것이다. 혹은 시대를 잘 모르는 것이다. 우리가 누군지 저들이 누군지 잘 모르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또 화평이나 뭐 평화나 타협을 얘기하거나 양보를 얘기하는 사람들을 스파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기도 쉽죠. 그들과 내통하는 배신자일 수 있다. 음모를 꾸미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과 평화나 타협을 도모해보자 라고 하는 주장은 아주 물러터진 주장이거나 그들의 실체를 모르는 어리석은 주장으로 생각하겠죠. 우리가 죽이지 않으면 우리가 죽는다. 이 한 문장으로 그 사고를 요약할 수 있을 겁니다. 아마 평화주의자들의 예수님상이 렘브란트가 그린 예수님상이라면 이 거룩한 전쟁 이론가들이 말하는 예수님상은 예수님이 온 우주를 놓고 악마와 한판 팔씨름을 벌이고 있는 그림이 있는데요. 그 그림의 예수님을 닮은 것 같습니다. 아니, 내가 예수, 생각하는 예수님 그거 아니야. 그렇게 머리로는 생각할지 몰라도 아, 예수님 그런 분 아니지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팔씨름하고 있는 장면에, 그러나 거룩한 성전이라고 하는 그 생각 배후에는 이런 이원론적, 이분법적 생각이 있다고 하는 것은 아, 그건 뭐 별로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이 장점과 한계가 있죠. 장점은 진리와 거짓 사이를 명확하게 인식하고 진리에 헌신하라고 하는 그런 격려로도 볼 수 있지만, 그러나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 흐르고 있는 매우 중요한 요소는 놓친 거죠. 은혜와 사랑과 용서와 자비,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저는 최근에 어떤 생각을 새로 하게 됐냐면, 기독교라는 게 결국 가해자를 용서한다는 종교인가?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매주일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죄인입니다 고백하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가해한 사람들은 넌 절대 용서 못해 이렇게 얘기하고 살거든요. 근데 우리가 죄인이라고 매번 고백하는 건 우리가 가해자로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용서라고 하는 것은 가해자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피해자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에 문제에 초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여하튼 기독교의 아주 핵심적인 거, 구약 성경의 인사, 샬롬, 평화와 화평, 이것이 성경과 기독교의 아주 핵심 메시지인데 여기에 대한 강조가 훨씬 덜 되어 있는 것 같다. 거룩한 성전을 주장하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우구스티누스라고 하는 분이 주장한, 히포의 주교였던 아우구스티누스가 주장한 이론이 있습니다. 그걸 정당한 전쟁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분이 대표적으로 제 기억에 남습니다. 이분이 북아프리카의 히포의 주교로 계셨을 때 사백이십칠 년 게르만 민족의 일원인 반달족이 북아프리카를 침공했습니다.
영어에 vandalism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문화재나 이런 것들을, 문화유산을 막 그냥 폭력적으로 때려 부수는 행위를 vandalism이라고 그러는데 이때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사백이십칠 년 게르만족의 일원이었던 반달족이 북아프리카를 침공했을 때 히포라고 하는 그 도시가 북아프리카에 있거든요. 전쟁을 피해서 피난민들이 그 아우구스티누스 주교가 있던 그 히포로 쏟아져 왔습니다. 이 아우구스티누스는 주교였지만 안전한 곳으로 피하기, 피하지 않고 그들을 돌봤어요. 그들을 위해 봉사했습니다. 이게 기독교 정신이거든요. 사백삼십 년 팔월 이십팔 일 반달족이 히포를 점령하기 얼마 전 이 아우구스티누스는 피난민들을 돌보다가 열병으로 칠십육 세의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분이 전쟁의 한 복판에 있었던 분이에요. 이분의 핵심적인 생각은 뭐냐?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전까지 정당한 전쟁이 불가피하다라는 겁니다. 정당한 전쟁이라는 건 뭐냐? 약자를 보호하고 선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것. 그러기 위해서 불고, 불가피하게 폭력을 사용하는 전쟁은 어쩔 수 없는 것이다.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해야 된다. 그 어쩔 수가 뭐냐? 약자를 보호하고 선한 질서를 유지하려고. 요 두 가지가 정당한 전쟁의 핵심적인 생각입니다. 이 생각이 아, 기독교 세계의 이제 주류를 잡게 됐고 오늘날 서구 세계에서도 이 정당한 전쟁론이 주요한 전쟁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으로 뿌리내리게 됐죠. 불의한 세력의 약, 세력이 약자를 죽이고 질서를 엉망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전쟁으로 맞설 수밖에 없지라고 하는 생각이죠. 그래서 이 내전, 국제전 모두 이 정당한 전쟁에 입각해서 국제법이라는 것이, 전쟁에 관한 국제법이 만들어지고 보편적 인간 존엄이 에 대한 생각이 전쟁 중에도 생각, 생겨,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당한 전쟁이라는 이 이론에서 무엇이 또 이제 나오게 되냐면 전쟁 중의 전, 정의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아, 제 아무리 전쟁이라도 해서는 해야 될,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전쟁은 사람을 죽이는 일인데 그런 전쟁 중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없는 일이 있다. 가령 어린아이 죽여서는 안 된다. 전쟁 범죄, 뭐 어떤 지역에 가서 뭐 아주 성적으로 어, 이 폭력을 해서, 행해서는 안 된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여하튼 상대방을 많이 죽이는 것이 중요한데 적군을 전쟁 중이라도 사용해서는 안 되는 무기들이 있다. 백린탄 같은 거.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참 생각이 많이 발전했죠. 정당한 전쟁을 일으키면 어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적군을 죽이면 되는 것으로 착각하기 쉬운데 거기서 발전해 나온 생각이 전쟁 중의 정의.
전쟁 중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다. 민간인 공격하면 안 되고 사용할 수 없는 무기가 있다라고 알려주는 거죠. 이제 정당한 전쟁, 전, 전쟁 중에 정의, 더 나아가서 전쟁 후의 정의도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이 전쟁으로 폐허가 된 이곳을 정의롭게 재건할 것인가. 전후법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재건 단계에 책임적인 행동을 해야 한다. 정의 및 도덕성, 이것이 충분히 고려된 전쟁 후 처리를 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발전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는 이것이 아, 기독교의 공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전쟁과 특별히 평화에 관련돼서 기독교 단체들이 많은 공헌을 했습니다. 물론 기독교의 이름으로 벌인 전쟁도 많지만요. 제가 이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댓글에 십자군은 뭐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하면서 많이 타박을 하시, 하시겠지만 아, 전, 정당한 전쟁이었죠. 그 당시에 그 교황이 생각할 때는. 근데 굉장히 변질되고 타락하고 나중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기독교 내에서도 세계에서도 반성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정당한 전쟁론은 대다수가 어쩔 수 없이 하는 전쟁이다라고 얘기하지만 제가 이런 얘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평화주의자 혹은 평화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없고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한다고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평화주의자가 아니라 전쟁론자다라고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다 어쩔 수 없이 한다고 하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볼 땐 그 사람은 전쟁론자입니다. 한 나라를 침공한 누구를 보고 왜 그렇게 침공했냐 그러면 이러저러한 일 때문에 우리는 침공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정, 정당 전쟁이라고 하지만 제삼자가 볼 때는 전쟁광 이렇게 부르죠. 그래서 늘 우리는 누군가의 정당함, 곧 누군가의 정의를 묻고 잘 따져야 합니다. 상황은 복잡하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당한지 아닌지 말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과정에서도 판단을 미루지 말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되죠. 종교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고 동력이고 힘이기 때문에 전쟁을 원하는 사람은 종교를 필요로 합니다. 어떤 사람이 정, 전쟁을 할 때 종교의 도움 없이 전쟁을 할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너의 목숨을 내걸고 무엇을 하라고 사람들을 불러오는 건데 그때 뭘로 부르겠습니까? 종교의 이름으로 불러요. 러시아의 군가, 러시아 사람들이 제일 사랑하는 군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슬라브 여인의 작별이라고 하는 군가인데 거기에 보면 러시아 정교회의 군 전쟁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종교와 같이 강력한 동기부여할 수 있는 뭐가 아니면 전쟁에 나오라고 함부로 불러댈 수 없죠. 그래서 리차드 도킨스 같은 학자들은 착한 사람이 나쁜 일을 하는데 종교만큼 동기를 제공하는 것은 없다, 그렇게 비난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종교가 강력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 말을 바꾸면 그렇게 강력한 종교적 동기를 평화를 위해 쓰는 대로 전념하게 하면 그것은 누구도 이루지 못할 평화의 귀중한 엄청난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다. 제가 전쟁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했지만 실상 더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평화입니다. 예수께서 산상수훈에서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이죠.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말을 고대 일 세기 지중해 세계에서 하면 이것은 통치자를 뜻하는 거거든요. 통치자는 누구냐? 이상적인 통치자는 누구냐? 평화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평화주의자니 성전이니 정당한 전쟁 이 논의도 해야 되지만 동시에 훨씬 더 많이 해야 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전쟁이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폭력을 줄이고 평화와 평등과 정의의 세상을 만들어야 될 것인지에 대한 노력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한국 기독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한국의 기독교가 평화주의자는커녕 정당한 전쟁커녕 성전에 나서, 나서야 한다고 말하는 가끔 일탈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는데, 우리가 전쟁이 있건 없건 전쟁 중이던 심지어 우리가 평상시에 늘 노력해야 하는 것이 샬롬, 곧 평화를 이루는 일이고 폭력을 줄이는 일이고 평화와 평등과 정의를 구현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 한국 개신교가 늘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폭력을 줄이는 일에 나서야 되거든요. 개인, 내면, 가정, 교회, 사회, 국가에서 폭력을 줄여야 합니다. 유대인들 인사가 샬롬이잖아요. 평화라는 뜻입니다. 예루살렘, 그것 평화와 관련돼 있는 도시 이름이잖아요. 우리 기독교인들도 그리스도의 평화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 평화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인이 하면 좋고 안 하면 그만인 덕목이 아니라 그리스도교의 본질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의 소식, 내전의 소식, 서로가 서로를 폭력을 행하는 이 사회에서 한국 그리스도교는 평화를 이뤄야 할 책임이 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신의 자녀라고 부를 것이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